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자, 선수 소개하시죠.
자, 먼저 국군체육부대의 김현탁 선수가 1레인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1레인 김현탁 국군체육부대, 2레인 박태인 진천군청,
네, 2레인 진천군청 박태인 선수입니다.
3레인 주승균 구미시청,
3레인 구미시청의 주승균 선수입니다.
4레인 신민규 서울특별시청,
4레인 서울특별시청의 신민규 선수입니다. 큰 소리를 한번 쳐봤던 신민규 선수고요.
5레인 조휘인 한국체육대학교,
5레인 한국체육대학교 조휘인 선수입니다.
6레인 한누리 과천시청,
6레인 과천시청의 한누리 선수입니다.
7레인 김의연 포천시청,
7레인 포천시청의 김의연 선수입니다.
8레인 김승호 한국체육대학교.
8레인 한국체육대학교의 김승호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자, 대학교 랭킹 1위도 김승호 선수인데, 자, 오늘 나왔고요.
네, 네, 지금
자, 400m에서 아주 좋은 선수들은 두 명만 안 나왔어요. 송영근 선수, 포천의 송영근 선수는 지금 부상으로 이번 대회 결장을 했고요.
네, 네,
또 백원일 선수 있죠.
네,
백원일 선수도 올해 시즌에 종별 선수권하고 KBS 대 금메달을 땄는데 오늘 이상하게 왜 아이러니합니다.
네,
왜 출전하지 않았는지.
네,
백원일 선수가 지금 빠져있는 상태고, 신민규, 주승균, 김희연, 한누리 모두 지금 좋은 선수들 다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400m 선수권 남자 결승 출발했습니다. 네, 선수들 빠르게 첫 번째 코스를 지나고 있고요. 자, 지금 김의현 선수 그리고 김승호 선수가 달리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신민규 선수가 지금 4레인에 머리띠를 한 선수가 신민규 선수고요.
네, 지금 신민규 선수가 앞쪽으로 치고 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흰색 머리띠의 신민규고요. 자, 그리고 김의현 선수가 앞쪽으로 빠르게 달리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자, 현재 신민규, 김희연.
신민규, 김의현.
네.
신민규와 김의현 쪽으로 한누리 선수도 빠르게 따라붙고 있습니다만 신민규 선수가 치고 나옵니다.
아, 신민규 선수가
자, 신민규 빠르게 스퍼트를 내고 있고요.
월등합니다.
네, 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신민규.
신민규.
자, 기록이 어떻게 나올까요?
자, 신민규 40초 41초.
신민규.
신민규, 신민규, 신민규 44초 들어옵니다. 네, 45초 76을 기록하는 신민규.
아,
일단 공식 기록을 한번 기다려 봐야겠습니다만 화면상으로서는 45초 76이었습니다.
이런 말로 뭘로 표현을 해야 될까요? 신민규 선수 물이 올랐다고 해야 될까요?
아, 네.
자, 45초대를 이렇게 최근에 우리나라 선수들 뛴 선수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45초 75면은 본인의 최고 기록이 45초 74거든요.
와, 네. 네. 0.
근데 이 45초 이 뜨거운 날에 45초 75, 0.01초 부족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잘 쪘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뜨거운 날에도 45초 75를 기록하면서 1위를 기록한 신민규 선수고요. 김의현 선수가 46초 55로 2위, 그리고 조승균 선수가 46초 94로 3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2위를 차지한 포천시청의 김희연 선수도 올해 시즌 베스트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네. 네.
47초 07이 올해 기록했는데 46초 55의 기록을 단축을 하고, 아, 신민규 선수는 지금 200m 남자 고등학교 한국기록 보유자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직도 깨지지 않고 있어요.
네. 어허.
이 선수가. 그런데 왜 그동안 100m를 뛰었을까요?
네.
<laughs> 400m를 안 뛰고.
하하하하. 네. 이제야 좀 적성을 찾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참 신민규 선수 요즘 아주 말 그대로 물찬 제비처럼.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초반부터 페이스가 빠르잖아요.
좋아요. 네. 초반부터 치고 나오는 신민규 선수였고, 김의현 선수도 굉장히 초반 스퍼트가 빨랐습니다만, 이후 이 코스를 지나면서 신민규 선수의 가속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김희연 선수는 제가 지난대에 칭찬했지만은 나이가 좀 많은 편이거든요.
네. 네.
여기 선수들 중에서는.
네. 네.
그래도 항상 꾸준하게 자신의 예를 들어서 목표로 했던 것은 꼭 이루고 마는 아주 차근차근 정말 잘 뛰는 선수예요.
네. 또.